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얼마 전에 제주도에 다녀왔었는데요. 되게 오랜만에 간 거라서 좀 길게 있었는데 그동안 입었던 데일리룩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분명 십이월이었지만 날씨가 너무 좋아서 봄, 가을 코디 혹은 아우터 안에 입는 코디 정도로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미리 보기 먼저 보여드리고 제가 룩 설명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날 코디입니다. 아우터는 허그유어스킨의 bomber 자켓이고요. 쨍한 퍼플이 아니라 살짝 회색빛을 머금은 퍼플이라 빈티지하면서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아서 좋았어요. 하의는 제가 너무 자주 입는 지초이 팬츠에다가 미니스커트를 레이어드 해줬습니다. 여러분도 옷장 깊숙이 어딘가 안 입는 미니스커트가 있다면 요렇게 활용하시는 걸 추천할게요. 그러면 또 안 입던 것도 계속 찾게 되더라고요. 이날 신발은 아디다스 슈퍼스타 신어줬고요. 가방은 빈티지 포터 백팩을 매줬습니다. 두 번째 코디는 내 멋대로 만든 자연과 어울리는 코디입니다. 페스토 이십삼 윈터에 나온 반팔 원피스를 입어줬고요. 이너는 처음에는 블랙으로 깔끔하게 맞추려고 했는데 뭔가 캐주얼하고 통통 튀는 느낌을 주고 싶어서 이 나일론 후드로 매치해줬습니다. 그리고 원피스다 보니까 그냥 스타킹 신고 끝내려고 했는데 뭔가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이렇게 버뮤다 팬츠를 안에 입었더니 아주 귀여운 코디가 완성됐습니다. 참고로 저는 회색 타이즈 신었는데 다른 컬러감 있는 타이즈 신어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번 제주 데일리룩 중 저의 one pick인 코디입니다.
세 번째 코디 역시 페스토 이십삼 윈터 제품을 착용했는데요. 바로 귀여운 배색이 포인트인 버튼 후디입니다. 코디와 하의는 동일하고 상의만 바꿔서 입었어요. 여행 갈 때는 짐을 최대한 줄이는 게 좋으니까 어쩔 수 없이 조금 제한적인 상황에서 코디를 했습니다. 나중에 버뮤다 팬츠 말고 미디 스커트랑 같이 입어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요 배색, 네이비와 맞는 모자를 같이 매치해도 귀여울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코지한 무드 가득 담아 모리걸 스타일로 입어봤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빈티지 아이템들을 총 집합시켰는데요. 우선 아우터는 도톰한 꽈배기 가디건을 입었고요. 그 안에 요런 레이어드 포인트를 줬습니다. 뒤에서 보면 이렇게 귀여운 꽃무늬가 보여요. 스커트 역시 플라워 펀칭이 들어간 빈티지 롱스커트. 이날 룩 자체는 전체적으로 화이트한 색감들로 맞췄고요. 그렇게만 입으면 또 심심하니까 이렇게 자파들의 컬러 포인트를 줬습니다. 우선 가방부터 보면 빈티지 데님 크로스백을 매줬고요. 색을 더 추가하고 싶어서 산뜻한 옐로우 모자도 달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이날 룩의 가장 포인트는 바로 아주 초깜찍한 핑크 어그부츠입니다. 사실 이 코디는 이 어그부츠를 기준으로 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맞춘 거거든요. 여기에다가 에프터먼데이의 레깅스로 보온성 챙기며 마무리해줬습니다. 다섯 번째 코디는 편하게 외출할 때 입으면 좋은 룩이에요. 가볍게 입은 거라 빠르게 지나갈게요. 데우스 후드티에 블랙 카고 팬츠 입어줬고요.
사실 이날 룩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요 서픽스 퍼퍼 자켓입니다. 완전체로 입고 다니고 싶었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사진 찍을 때밖에 못 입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하울 영상에서는 말씀 못 드렸는데 서픽스 털빠짐이 꽤 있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룩입니다. 아우터는 스웨 bomber 자켓을 입어줬고요. 역시나 더워서 사진 찍을 때만 입고 이너로는 요 가디건! 완전 여름용이긴 하지만 뭔가 룩의 전체적인 분위기랑 잘 어울리길래 그냥 입었습니다. 가디건 안에는 요 하늘하늘한 원피스를 입어서 바지와 치마 레이어드한 것처럼 연출했고요. 이날 룩의 포인트는 뭐니뭐니 해도 요 부츠! 요거 하나만 신어도 룩의 완성도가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아주 멋쟁이의 아이템이랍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을까요? 제가 제주도에 있으면서 입었던 룩들을 쫙 모아봤는데요. 지금은 갑자기 너무 추워져서 살짝 계절감이 안 맞을 수도 있지만 나중에 날씨 좋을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